꽃바침. 한류스타 이민호의 열애설이 30일 보도되었습니다. 이민호의 연인은 걸그룹 모모랜드 출신 연기자 연우인데요. 디스패치는 이를 보도하면서 두 사람은 5개월째 핑크빛 무드를 이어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둘의 측근은 디스패치에 이민호와 연우는 게임을 즐긴다. 영화도 좋아한다면서 비슷한 취미가 서로를 더 가깝게 만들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배우 이민호는 연우와의 열애설을 빛의 속도로 부인했습니다. 이민호 소속사는 두 사람이 평소 알고 지내는 사이는 맞다면서도 사귀는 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것처럼 나온 사진도 지인들과 함께한 모임에 갔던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 둘이 만났다고 할 때도 두 사람만 있던 것이 아니라 여러 친구들과 같이 어울렸다며 마치 둘만 있었던 것처럼 사진이 나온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렇게 부인했지만 함께 찍힌 사진과 정황은 너무나도 생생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이민호와 연우가 사귀게 된 놀라운 이유가 밝혀지면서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열애설이 어떻게 된 상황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게임. 두 사람의 측근에 따르면 이민호와 연우를 이어준 건 게임이라고 했는데요. 연우는 연예계에서 소문난 게임 마니아로 2019년 4월 KBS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해 하루 8시간 동안 게임만 하기도 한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한 측근은 연우가 롤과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특히 좋아하는데 이민호 역시 같은 게임을 좋아해서 관계가 부쩍 가까워졌다면서 두 사람 집에 있는 걸 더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집에서 소탈한 게임 데이트를 한다고 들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민호가 열애설을 부인한 후 방역수칙 위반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이민호와 연우의 데이트 현장 사진이 찍힌 시점이 8월 1일이었는데 당시엔 수도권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로 3명 이상 집합 금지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민호는 연우를 비롯해 4명이서 영화관에 갔다고 했는데요. 이민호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집합금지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논란이 일어나자 이날은 지난 7월 1일이라고 하면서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2. 연우의 배신. 연우는 모모랜드에서 활동할 때 아는 형님에 나와서 독신주의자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혼자가 되게 좋고 자신이 번 돈은 자신이 다 쓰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연우는 당시 방송에서 내 장점은 존재다라며 내가 말만 하면 회사에서 조용히 하라고 했다. 그런데 나는 이제 막 할 거다라고 선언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사실 무척 쾌활하고 엉뚱한 성격의 소유자지만 소속사에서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튀는 언동을 자제시켰다고 했는데요.
활동하면서 본래 성격을 숨기느라 정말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롤모델로 김희철을 지목하며 아이돌 활동을 끝내면서 이제부턴 편하게 하고 싶다고 밝힌 바 있었는데요. 그런데 연우는 자신이 독신이라고 밝힌 것 외에도 연애를 절대 못할 것이라고도 했는데요. 그 이유는 게임 중독으로 집순이가 되어 사람을 안 만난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연예계에서 게임을 제일 잘하기로 소문난 이민호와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슈퍼주니어 김희철이 이민호의 게임 실력에 대해 수차례 프로그램에 출연해 언급했습니다. 김희철은 과거 방송된 엠넷 사가지쇼에서 연예계 게임 고수로 자신과 배우 이민호를 꼽았는데요. 김희철은 난 게임을 정말 잘한다. 나와 배우 이민호가 연예인 중 제일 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SBS 게임쇼 유인악락에서도 김희철은 자신의 유일한 라이벌로 이민호를 지목했습니다. 유인악락의 개발자들 코너를 통해 자신의 게임 사랑을 가감없이 표현한 김희철은 가장 게임을 잘하는 연예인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연예계 레전드 게임왕은 두 사람이 있다. 슈퍼주니어 김희철과 배우 이민호다 라고 밝혔습니다. 3. 디스패치 사진의 비밀. 디스패치에서는 이민호와 연우의 열애설을 보도하면서 함께 차에 올라타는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처음에 네티즌들은 이 사진을 보고서 이민호가 제네시스 G90을 탄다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네티즌들은 신기한 것을 발견했는데요. 이민호가 타고서 연우가 뒤따라 타기 전에 조수석에 웬 남자가 보이는 사진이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사진을 발견해내고서는 신기하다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헐, 저게 사람임? 아우씨 무서워. 하승진 같네. 무슨 심령사진같이 찍혔네. 운전하라고 조수석으로 옮겨 타주는 중 아니야? 연우가 운전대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 다른 네티즌은 사진에서 이민호가 신은 운동화를 주목하기도 했는데요. 한 네티즌은 모델명을 찾아보니 102만 원으로 나왔다며 상품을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4. 이민호 이상형. 한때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상에서는 이민호가 밝힌 이상형이 누리꾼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는데요. 이민호는 당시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좋다라며 모든 사람은 각자의 매력을 갖고 있다. 스스로 자신의 매력을 알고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있는 여자가 멋있다고 생각한다 고 솔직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반적이었지만 이민호는 여기서 그 안에 빈틈이 있다면 그것 또한 매력적이다 라고 이상형을 밝힌 것인데요. 이민호의 이상형을 접한 팬들은 제가 바로 빈틈 있는 여자입니다. 오늘부터 이민호 이상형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등의 열띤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민호가 연우와 열애설이 나면서 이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나왔는데요.
연우는 시크해 보이는 비주얼과 다르게 성격은 차분하면서도 엉뚱한 면이 있는 4차원이라고 했기 때문인데요. 연우는 혈액형은 묻는 난에는 혈액형 성격을 안 믿는다고 쓰질 않나, 취미는 땅과 하늘 보기, 빨리 먹는 연습, 누워있기라고 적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만화 원피스의 등장인물 흰수염 아저씨를 존경해서 자기소개를 독산동 흰수염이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네티즌들은 연우의 이 엉뚱함이 이민호가 말한 빈틈을 많이 느끼게 해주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5. 이민호가 사귄 여자들의 공통점. 이민호는 앞서 2011년 배우 박민영과 교제를 인정한 바 있었습니다. 당시 박민영 소속사 측은 이민호와 드라마 시티헌터 촬영을 하면서 호감을 갖게 됐다고 열애설을 인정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들은 6개월 만에 결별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당시 열애보도 이후 큰 부담을 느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별 후에도 둘은 서로 연락하고 서로의 집 근처에서 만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재결합설에 무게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연예계 한 관계자는 이들의 결별 이야기가 나왔던 1월 즈음에는 보통 연인들처럼 서로 다투고 토라져 잠시 연락이 뜸했던 시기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둘의 관계를 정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3년 후 이민호는 이후 2015년 3월 가수 출신 배우 수지와 연애하고 있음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둘은 같은 작품에 출연한 적도 없었고 사모임에서 만난 적도 없었지만 이민호가 수지에게 호감을 가지고 먼저 대시했다고 했는데요. 이민호는 항상 이상형으로 사랑스럽고 밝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주변에서는 그 여자가 수지가 딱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커플은 중간에 결별설에도 흔들리지 않고 연애 2주년 기념 파티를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은 3년 뒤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헤어진 이후 이민호와 수지는 3개월 만에 다시 알콩달콩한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이민호와 수지 커플이 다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것을 목격한 관계자는 비밀리에 데이트를 이어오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민호는 늘 솔직하게 연애를 했고 여타 다른 스타들처럼 헤어질 때도 단호하지는 못했습니다. 항상 이민호는 연애를 하면 솔직하게 언론에 공개를 해왔기에 이번에 부인하면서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그동안 공개 연애를 하면서 부담감을 느꼈기에 이번에는 숨기려 하는 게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민호과 연우가 사랑이 시작되었다면 대중을 의식하지 말고 예쁜 연애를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